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 라라라라라라라 you don't need 나를. 아, 배고파.
나도.
빨리 좀 가자. 헐, 신호 걸렸다. 응. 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여기는 돈까스 야예요. 동해 맛집이라고 하죠. 자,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멘트가 주차장은 따로 없죠?
아, 저희 여기 뒤에 보시면 있으세요.
아, 안심 돈가스 하나랑요. 어, 에비엔 가치동 하나랑 어, 해물 칠리 떡볶이 하나 주세요.
네. 안심이랑 에비 같이동 떡볶이 하나 맞으시죠?
네네, 콜라도 하나 주시고요.
네.
주문 완료. 음. 음.
맛있어?
등심 돈가스인데 안심. 이거 대박이지? 아, 배부르다.
잘 드셨나요?
네, 잘 먹었어요, 아주.
맛있게 드셨어요?
네, 아주 맛있게 먹었네요.
술은 안 드셨죠?
네, 여기 술 안 팔죠. 수제 돈가스 전문점인데.
근데 얼굴이 술 마신 것 같아요.
네. 아, 추워요.